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고추농사 쉽게 하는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고추농사는 다른 농작물에 비해서 재배하기는 쉬운 편이지만 수확이 힘들어서 많은 분들이 포기하는 농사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날씨가 뜨거운 여름철에 수확을 하고 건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고추 농사를 지으시면 한결 쉽고 빠르게 수확을 할 수 있고 고품질의 건고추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농사 지어본 경험으로 봤을 때 혼자서도 사백 평에서 육백 평 정도의 고추 농사는 충분히 지을 수 있는 규모더라고요. 고추 농사 외에 아로니아, 수박, 연재배 등 다른 작물도 같이 재배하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농사를 처음 지으신 분들은 경험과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이, 삼 년 정도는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처음에는 적은 규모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면적을 늘려가면서 나만의 노하우와 경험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부리면 몸도 힘들어지고 농사도 생각처럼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고추재배, 특히 수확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쉬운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야기를 해도 잘 안 하더라고요. 저의 노하우는 고추의 수확 간격을 이 주 정도로 충분히 해서 고추가 많이 익어 수확량이 많을 때 수확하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고추 농사를 짓는 분들은 보통 일주일 간격으로 수확하는 편입니다. 붉은 고추가 많지 않지만 자주 따는 것이 더 많이 수확한다고 해서 일찍 수확하고 자주 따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사실이더라도 수확면에서 보면 엄청 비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포기당 붉은 고추가 많지 않기 때문에 단위 시간당 수확량이 제가 하는 것처럼 이 주 간격으로 하는 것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농가처럼 자주 따는 방법은 포기당 붉은 고추가 많지 않고 골라서 수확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고추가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수확하면 포기당 이십 개 정도의 고추를 수확이 가능하고 수확할 것이 많기 때문에 작업도 편하고 수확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고추 수확량이 많다 보니 수확하는 작업이 재미있고 능률도 높은 편입니다. 이건 제 생각인지 모르지만 암튼 고추가 주렁주렁 달려서 빨리 따다 보면 수확도 즐겁고 작업 속도도 빠릅니다. 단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데 바로 예방 차원에서 고추의 병충해 방제는 주기적으로 실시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저의 경우 고추 수확을 하면 한 번씩 꼭 예방 차원에서 진딧물, 나방약 그리고 탄저병약을 살포합니다. 일반 분무기가 아닌 미세 안개 분무기를 사용하다 보니 농약은 적게 들어가고 작업도 효율적입니다. 다른 분들이 고추를 자주 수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병충해 때문인데 혹시나 병충해가 발생하면 수확량이 줄기 때문에 서둘러 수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농약은 몸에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병충해가 발생한 이후에 잡으려고 하면 훨씬 더 어렵고 농약도 두세 배 정도 더 많이 들어갑니다. 이왕이면 수확량도 많게 하고 농약도 조금 사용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주기적으로 방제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노하우는 저처럼 고춧가루를 주로 판매하는 분들께 좋은 노하우입니다. 바로 수확할 때 고추의 꼭지를 그대로 두고 고추만 살짝 비틀어서 따는 방법입니다. 저도 대부분의 농가처럼 처음에는 고추 꼭지를 함께 수확해서 건고추도 생산했는데 지금은 직거래로 대부분 판매하다 보니 건고추보다는 고춧가루로 판매하는 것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고추를 말렸다가 다시 고추 꼭지를 따지 않고 수확할 때 고추 꼭지 없이 고추만 톡톡 수확한답니다. 이렇게 하면 고추 수확도 쉽고 건조하기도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단 고추를 수확하고 세척해서 바로 건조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세척 과정에서 수분이 고추 안으로 들어가서 건조가 늦어지면 고추가 썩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척 후에 물기를 한두 시간 정도 제거한 다음 건조기에 넣고 바로 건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주로 재배하는 품종인 농우바이오에서 나오는 빅스타라는 품종은 대과종이고 맛도 매운 편이고 수확량도 많아서 많은 분들이 재배했는데 단점이 고추기가 질겨서 수확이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건고추 생산을 위해서 꼭지를 같이 붙여서 수확하시는 분들은 수확하다가 가지를 찢는 경우도 많고 너무 질겨서 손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의 경우 꼭지 없이 수확하기 때문에 오히려 수확이 훨씬 편한 품종입니다.
살짝 비틀면 꼭지 없이 똑똑 잘 떨어지거든요. 건고추 생산하는 분들은 별로 추천하지 않지만 고춧가루를 생산하는 분들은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확 시 비닐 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컨테이너 박스를 이용합니다. 컨테이너 박스를 두 개 정도 싣고 밀면서 수확할 수 있는 수레를 직접 만들었는데 지금 사진이 없어서 현재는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작년까지는 합판으로 상판을 하고 아래쪽에 바퀴를 달아서 만들었는데 합판이 썩어서 안 좋아서 올해는 용접을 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나중에 제작하게 되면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컨테이너 박스 밀차를 만들어서 조금씩 밀면서 수확한 고추를 담으니 수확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상으로 제가 육백 평 고추 농사를 혼자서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쉽게 편하게 고추농사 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골농부 천하대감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